맛있는 것도 먹고 잘 쉬고. 가을 여자 스트. 이응. 오늘은 가을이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을 와서 이제 긴팔 입은 거를 또 영상을 찍고 싶어서 가을 온 기념. 그래서 제가 어제까지 진짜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그래도 이제 조금 여유로워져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원래 렌즈를 사러 가려고 했는데 민생지원금으로 시내 쪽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안 가고 나중에 아마 엄마랑 동생이랑 놀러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마법의 날이 갑자기 터져가지고 아 진짜 배가 너무 아파서 아침부터 핫팩 들고 그냥 맛있는 것도 먹고 잘 쉬고 공부도 하고 그런 뭐 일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네일팁. 왜 네일팁을 쓰냐면 제가 원래는 네일을 진짜 자주 했는데 제가 직업 특성상 그런 학술제 있을 때도 네일을 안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저는 좀 이렇게 긴 게 좋은데 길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네일팁을 사용을 합니다.
했거든?
응.
진짜 개빨리 들어갔는데.
카페 왔습니다. 그냥 집 앞 카페 왔어요. 4시 44. 짜잔, 나왔습니다. 커피랑 얼음 복숭아 쇼트케이크, 망고 쇼트케이크, 그리고 KBO 이상형 월드컵 하는 엄마. 헉, 너는 왼쪽.
너무 맛있어.
맛있어? 복숭아.
나나.
이게 그래, 오빠 손에서 냄새.
응?
원숭이가 생긴 거.
생긴 거는 막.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열받아서 하기 싫은
유정우.
복숭아. 이거 롯데 사진 빼고 해야 돼, 알겠지? 나 롯데 사진 싹 빼고 했어. 여기 이거 진짜 맛있다. 복숭아 크림에서 요거트 맛나.
의미가 없다 이거.
그냥 한재양 1위 아니? 아, 롯데 사심 너무 넣는데 우리 엄마는. <laughs> 롯데 나오면 고민도 안 하고 롯데를 뽑아 그냥. <laughs>
남의 애기 사진을 갖다가 그렇게 눈 개 조그만한 것 봐. 짱속이 잘했다.
오늘도 배가
우와.
귀여워.
지금은 집 앞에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우리 호박 갈까?
아니 나보고 지금 호박에 줄근 이게 수박 되고 싶어서 초록색으로 줄 그었니? 미친 거 아니야?
어이없어. 찰떡이지 않나?
내가 갈게. 둘 다 먹어 그냥. 내가 갈게. 그만 싸우고 내가 갈게. 먹어 그냥 둘 다. 싱거지고 맨날 이렇게. 아, 네, 진짜 감사합니다.
거제도에라고? 맛있겠다. 1,000원이었는데. 바보이즈 콘서트 안 왔어. 여기서 노래
안 먹고 나왔어요.
진짜 할 때 한번 가보고 싶지. 나 가봤는데 별 볼 거 없던데? 그래? 할 것도 없고 볼 것도 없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 아, 집에 가야겠다.
애기들이 막 할 수 있는.
아까 뭐
진짜 안 닮았다 우리는.
그러니까 내가 더 이쁘다.
너는 <laughs> 안녕하세요. 집에 왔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완전 귀여워. 귀여워. 우리 미용했거든요. 우리 여기 봐주세요. 나 말고. 자, 먹고 싶은 거 고르면 돼요. 손. 이거 먹고 싶대. 앉으세요. 손. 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 그치. 10시 41분입니다. 지금 제가 방금 씻고 나왔고 이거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크림. 제가 지금 너무 뷰티 유튜버 같아져가지고 지금 살짝 일상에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알바를 간다 했잖아요. 지금 밤이고 이런데 선크림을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선크림이 여러분 365일 진짜 내내 발라야 하는 거 아시죠? 사실은 원래 집에서도 진짜 바르고 있는 게 좋아요. 근데 이제 뭐 그렇게까지는 또 할 수가 없으니까 잠깐 밖에 나가고 막 실내에만 있는다고 해도 진짜 꼭 선크림은 발라야 해요. 요 선크림입니다. 카밍 데이즈 비건 선스크린. 요 선크림인데 일단 이 패키지 자체가 종이에요. 굉장히 친환경. 요것도 완전 비건 브랜드. 다 쓰면 요쪽에 잘라서 쓸 수 있게 엄청 배려도 잘 돼 있고 패키지 되게 감성이 예뻐요. 제가 전에 달바 선크림 쓰면서 되게 에센스 같이 발려서 좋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건 또 색깔이 살짝 있잖아요. 좀 색깔 없는 거 쓰고 싶을 때는 요거가 진짜 좋아요. 약간 수분크림처럼 발려가지고 수분크림 바르고 좀 흡수를 시킨 다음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약간 선크림 특유의 뻑뻑함이나 답답함이 좀 없어요. 그리고 백탁이 없어서 이게 남성분들도 바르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알바를 가니까 조금만 해가지고 진짜 솔직히 그냥 크림 같아요. 이게 향도 되게 뭔가 자연의 향 같은 느낌?
진짜 안 바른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진짜 수분크림 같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거. 그리고 전 이제 잘 수 있으면 잠깐, 아, 못 자겠네. 벌써 11시예요. 오늘 잠을 못 자고 알바를 갔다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은 10시 28분이고 오늘 1시 수업이라서 준비를 하고 갈 겁니다. 선크림은 또 이거 써줄게요. 그러면 빨리 화장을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를 다 끝냈고 물을 마저 챙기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리를 새로 샀거든요. 오늘의 OOTD는 약간 가을 여자 스트. 아직 더워서 안에는 나시를 입었고요. 추천합니다. 가는 중. 빨간불입니다.
일찍 마치지 않을까 싶고, 네, 다음 주, 그러니까 그러면 선생님 참여랑 그리고 사과 선생님 알바가 발문이다 저희가 이야기를 할 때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일상적인 대화 발문을 통해서 아이의 수준도 이해하고 교육적이어야 하고 선생님이 조심해서 아이 저거 하면 돼 이야기를 생활 시간 속에서도 예를 들면 화장실 갈 때, 물 마시는 시간, 쉬는 시간, 그리고.
집 가고 있습니다. 근데 퇴근 시간이라 그런데 차가 좀 막혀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에 도착했고요. 오자마자 이제 아직 과제할 게 좀 남아가지고 과제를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부할 거 다 하고 슬 자려고 합니다. 그리고 네일을 했어요. 붙였습니다. 테무. 저처럼 자주자주 네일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저 너무 화려한 것도 안 좋아하거든요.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테무 네일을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안녕. 오늘은 다음 날이 됐고요. 지금 잠깐 공강이라서 친구와 함께 긴 강의실로 와서 공부했어요. 제 왜 시간표를 이렇게 짰는지 모르겠고. 학교가 끝났고요. 지금 옆에 케이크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급하게 주문했는데 당일에도 주문이 되더라고요. 당일 주문으로 망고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짜잔, 케이크 안전벨트를 하고 진짜 케이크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조심히 1시간 10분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게요. 안녕.
그렇지, 10만 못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동생 생일이라서.
이거 17만 9천 원짜리.
생일자.
아니면 내가 똑같은데. 돈이는 돈 10만.
안녕하세요. 집에 왔고 10시 55분입니다. 지금 편집 좀 하다가 동생 케이크 할 때 케이크 먹으려고요. 짜잔, 망고 케이크.
이 보도 안 하고 칼만 붙이고.
제가 사온 망고 케이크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가지고 올 때 얘 안전벨트 해서 가지고 왔어. 이렇게 안전벨트 해서 <laughs> 데리고 왔어. 그리고 얘 약간 상할까봐 에어컨도 두 개로 하고 왔어. 나 추웠는데. 맛있겠다. 먹어도 돼? 맛있는데?
근데 내가 봤어.